안녕하세요, 한빛TV입니다. 박서진님 3월 9일날 방송 소식이 있네요. 네, 3월 9일날 MBC 트롯 챔피언, 네, MBC 온의 트롯 챔피언이죠. 오후 8시에 박서진님 나온다고 하니까 꼭 시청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또 축제 공연 소식입니다. 네, 4월 1일이죠. 네, 박서진님이 묘목축제가 있어요. 옥천 묘목축제에 나오신다고 하니까요. 요거는 옥천 묘목공원 일원에서 나온다고 하십니다. 묘목공원. 네. 여기 옥천 묘목공원은요, 어디에 있는 거냐면 옥천에 있는데 옥천군 이원면 이원리 564-1에 있습니다. 여기에서 하니까요. 여기 꼭 공연 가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기 4월 1일 6시부터 9시까지 여기서 노래대회를 해요. 본선에. 묘목가요제, 옥천 묘목가요제예요. 옥천 묘목축제 21회거든요. 근데 묘목가요제에 나오는데 여기 박서진님이 축하 공연으로 나오시니까 4월 1일 6시에 꼭 뵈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